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기도합니다. 우리 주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의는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지만 오직 십자가의 공로에 힘입어 주께 나아가오니 어여삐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어, 물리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진심으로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혼미케 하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하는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에 대한 성품을 바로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모두 이룬다는 것을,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이 시간 다시 되새기게 하여 주셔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믿음을 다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참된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나에 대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이 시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위하여 우리가 참으로 거룩하고 분별된 어, 깨어있는 생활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어떠한 미디어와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진리의 말씀이 나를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미혹과 유혹의 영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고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회복시키는, 소성시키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 살갗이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울 것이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내 눈으로 직접 뵐 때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천국을 우리에게 예비하여 주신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친밀한 동행을 함으로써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이 낯설지 않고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기뻐 춤을 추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아, 놀라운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기쁨 가운데 거할 것임을 이 시간 기도합니다. 그래서 썩어질 것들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들에 마음을 두는, 어, 눈을 고정시키는 참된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지혜가 주께로 온 것을 주님 이 시간 고백하오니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을 주님의 지혜로서 온전히 온전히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에 대한 그 신뢰를 가지고 순간순간 평안하고 행복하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주님께서 저를 부르시고 또 선한 계획들을 세우시고 귀한 꿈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을 살리고 또 나를 살리시는 그 주님의 참으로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찬양드립니다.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복된 소식을 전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도 참된 평화가 찾아오고 우리의 삶에도 참된 하나님의 기쁨의 순간들이 펼쳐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기쁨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할 수 있도록 매 순간 찬송하며 찬송이 터져나오는 근심을 대신하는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시고 우리의 삶의 곳곳에 의의 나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의의 나무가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의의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를 따서 잘 보관하고 아, 그것을 참으로 지혜롭게 사용하는 충성된 주님의 귀한 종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두려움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고 참된 하나님의 사랑과 화평과 희락이 이 시간 임할지어다. 그것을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기도 외에는 이러한 것들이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디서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계속해서 쌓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숲속에 지저귀는 새와 같이 어여삐 지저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버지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고 아버지 우리를 귀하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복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는 떠나가고 온전한 사랑이 찾아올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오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로다. 그렇습니다. 주께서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니 내가 어떤 상황에서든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셨고 나의 발을 반석에 두셔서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지극히 사랑하셔서 늘 아껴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에 대한 생각은 평안입니다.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주여 부르짖게 하셔서 이러한 상급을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찾게 하신 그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창조하신 그 사랑으로 지켜주시며 구속하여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사랑 가운데 늘 영광 가운데 천국 소망을 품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때는 친구 삼으시고 구주가 되어주시고 부모가 되어주시고 연인이 되어주시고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그 사랑을 다 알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어 그의 언약을 늘 보이시니 늘 말씀하기를 기뻐하시고 대화 나누시기를 기뻐하시니 그 마음에 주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허다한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오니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능력으로 힘입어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신 하나님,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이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큽니다. 그 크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영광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은 자들이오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왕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기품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전의 비천함을 기억하지 말게 하시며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며 억지로 열지 아니하시고 조용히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의 겸손한 사랑을 우리가 겸손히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를 듣는 이들마다 그 사랑 안에, 그 빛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신 그 믿음의 비밀을 주여 오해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이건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며 그 사랑의 한없는 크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을 가진, 모든 것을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이제 장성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그 온전한 비밀을 알게 하셔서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고 선포하는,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 영적인 전쟁 가운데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입술을 열게 하시며 무릎을 꿇게 하시며 손을 들게 하시며 모든 반응으로 기도 가운데 영적인 올바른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혹시라도 기도할 힘이 없는 이들이 있다면 주여 먼저 일으켜 주시고 감싸주시고 안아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서 회복되어 그 힘을 가지고 그 전쟁을 치러내는 주님의 빛난 빛의 군사가 되기를 선포합니다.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오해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보호를 받는 자로서, 존귀한 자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지극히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